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다 이렇게 정면으로. 이거 보는 방향에 따라 달라, 달라져요. 설마 지금 방향이 틀렸는데 이거?
어? 괜찮아.
안 괜찮은데? <laughs> 이씨 이씨.
다시 깔면 되지 뭐.
라인 화강 맞지 마요.
괜찮아, 사 초 남았어.
라인 끌 포커싱 해봐. 그렇지.
나이스, 역시 실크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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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줄 좀 한줄 좀 한줄 좀
왼쪽 다 왔어, 왼쪽 다 왔어.
야, 이거 옆에 옆에 겐지 한조 있어요.
그래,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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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그래본 그래본 그래본.
네.
여기 여기서 여기서 여기. 오른쪽에 겐지 있어요.
저는 대처하고 있을게요. 어우, 까비.
오리사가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딜러 한 명 보내놓고 우린 정면 봐야 돼요.
겐지 딸피.
오리사님
알다.
혼자 그렇게 막 자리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웬만해서 자리 고정. 왔다 갔다 하는 제가 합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방벽 리필. 아 좋아요. 다음 방벽 약간 뒤쪽에다 갈게요. 빼 빼 빼 빼 빼 빼. 오리사 케어 좀 해줘. 오리사 케어 좀 해줘요.
예.
어디 어디? 여기요?
어 왼쪽 깔아, 왼쪽 깔아봐요.
아니. 어, 잠만. 우리 수비공이 너무 없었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오리사 일 층 내려와요.
왔어요. 야, 이거, 아, 이거 여기다 깔려.
나 그래 나이스. 초월 타이밍 개굿.
나이스 초월.
방벽 딜 넣고 라인 궁 조심해요. 라인 궁. 나이스. 라인 잘 당겼다. 라인 잘 당겼다. 방벽 안 깨지게 조심. 방벽 안 깨지게 조심. 라인 어그로 끄는 중이에요 최대한.
잠깐만, 나 지금 힐 밴인데?
호그 좀 케어해줘 방 안에. 나이스 한조가. 이거 호가 비빕니다. 호가 비빌게. 라인 궁 조심. 라인 궁 조심. 라인 땄어. 라인 땄어. 딜 들어오지 마라.
나이스 호그.
그렇지. 자리 다운.
좋아요.
오케이. 오리사님은 어 정면에서 먹고 있어요. 저 여기 화물 좀 어느 정도 비비고 있을게요. 저기 비빌만한 거 없나? 나이스! 한조 좋아요. 달달해요. 저 비비러 올 거 겐지밖에 없으니까 야타님 뒤에 있다가 오면은 소리쳐요.
꿀꿀꿀.
오케이. 정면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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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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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미리 박아놔. 여기다가 미리.
안 올라가죠?
같이 가요.
오케이. 아 이 층 올려나?
괜찮아, 여기서 막아요.
아씨. 아.
이 층 올라가 있을게. 약간 좀 불안하다. 얘 이 층 올 것 같은데? 아니 정말 일 층이네. 일 층이네. 정직한 친구들.
근데 한쪽 뺐다. 이러면 저 새끼.
아까워.
까비. 하나 땄어요.
나이스. 여기 자리 변경할게요. 방벽 부셔.
발랐어. 발랐어.
아까워요. 됐다.
아 까비다. 저기서 걸려버리네 저게. 팔로우 감사합니다.
끌어당길게요.
리다님 고마워요.
어, 자방 빠졌고.
자주 뵐 수 있는 거죠? 화이팅.
나이스. 야, 한조 잘 쏜다.
나이스.
지금 왼쪽 한번 지금 지금 돌 거야 돌 거야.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야, 저기로 온다. 이쪽으로 갑니다.
자리야
나이스 호그. 버틸게요.
깨져 깨지 깨지. 궁, 궁 뺐다 깨지 궁 뺐다. 라인 궁 조심 라인 궁 조심.
모았어요. 아나 모를게요.
주먹으로 패. 그렇지.
아나 딸피에요.
뭐야 이거. 나 죽을 뻔했네.
아나 컷.
나이스.
다시 자리를 잡고. 어, 뭐야. 나도 올라가야지.
뭐, 올라올 수 있어?
네, 모르셨죠?
뭐야, 어떻게 올라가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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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새 여기 틈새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이 욕심쟁이들아!
얘네 삼삼이에요.
다 올라가면 어떡해. 이거, 이거, 이거 다 올라가. 이거 올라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갑니다.
얘네 여기 올라올지 몰라.
어,
얘네 여기 올라올지 몰라.
아까워요. 나이스, 잘 밀었어요.
야타 이 층에 야타 이 층에.
아, 뒤졌어요. 아이고, 호구님.
아, 불이 피가 안 달아. 불이를 개 때리고 있는데.
아깝다.
이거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해봐요.
우리 원래 존나 쌤. 저 궁 쓸게요, 이제 가면. 초월 있으니까 초월 키고 해봐요.
뽕 한 조 줘도 되거든요. 아니면 탱커 살린 용도로. 탱커 살린 용도가 제일 베스트고.
갑니다.
디바클 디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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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깰 수 있어 디바 깰 수 있어.
깼, 와, 너 피겼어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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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깼어요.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뭘게요?
송하나 다운. 라인 돌진 조심해. 다시 돌진 라인 돌진.
이거 루시오 잡아야 돼요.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 닦고 자리 닦고. 그렇지. Nice. Relax relax.
저희 좀 주세요.
거점, 거점, 거점 피나야 안 돼, 피나야 안 돼.
오케이, 좋아요. 지, 신하이 조심해요.
괜찮아. 거점이랑 나랑 지금 융합됐어. 걱정 마요. 이번에 야타 초월도 있어요. 오리사 우클릭으로 오는 거 저지해도 돼요.
예. 예. 레킹볼 딸피에요. 아, 반이네. 딸피는
아니,
나이스!
아니고. 나이스.
야, 잘, 잘했다.
내가 죽어, 내가 죽어, 살았다.
진짜 이거 다 밀었다. 나이스.
잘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오케이. <clears throat> 파이팅.
내 영상의 모든 태그는 다 로드호그가 들어가 있다. 라인 한조
이거 삼삼이에요.
삼삼 아닌데 저기 정크 한조 있는데?
투투인데?
아, 투투투예요?
투투 안 보이나?
아, 투투투네.
뭐야, 끈 거 아니었어? 오리사님 정면 싸매요. 피 일. 와, 실화야? 오리사님 나 따라오면 안돼. 오리사님은 내가 아까 말했잖아. 정면에 있는 건 오리사님이고 도는 건 나라고. 먼저 소리 내는 바람에 걸렸잖아요. 집중해요.
예?
집중 집중 집중. 지금 야타 쪽에 우클릭 한 미리 던져볼래요? 정크다운.
나이스.
역시 홀리스.
지금 정면 싸 억울해.
뭐야, 뒤질 뻔했다.
정면 억울해.
오케이, 갈게요, 이제.
저 한조 있어요, 한조.
얘 개잘 쏴.
한조 한조
오케이, 다음 그래까지 버텨야지.
이거 야타 잡을 수 있나?
합류할게요, 합류할게요.
이거.
아나다운. 이래봐.
아, 나 힐 좀 줘, 제발.
오리사, 오리사 일 점 줘요, 오리사. 정크 땄어요. 이 층에 앉아. 나이스, 오리사 잘 모았다.
어, 호그가 다 한다.
지금, 지금 타임, 지금 타임. 나이스.
이거, 막았다.
오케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아, 무리였나?
약간 무리가 있었어요. 킬이 안 나요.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악닥소리 하구만.
내가 돌아서 킬 낼 수 있거든요, 확실히.
야, 우리 한조가 이거.
괜찮아, 괜찮아. 내가 최대한 해볼게. 한 번 더 할게요.
아, 잘못 막았다.
아, 이거 아까 무리했을 때 따는 게 최, 최선이었는데.
아, 아나, 아나하고 이거 그냥 뭐 해요. 루젠브로 이속키고 쳐 들어갈 것도 아닌데, 애초에 오라서. 아까부터 누누이 말하잖아. 루젠 하지 말라고. 할거면 아젠 바로. 쳐 들어가는 조합이 아니야.
오리사 죽었다, 저거. 그, 바꿔와요, 지금.
아.
어, 어쩔 수 없, 아, 지금 궁 쓸 수도 없어서. 오케이, 저 왼쪽 오른쪽 끌게요. 오른쪽 진입해주세요. 한조 다운. 아, 한조 필, 한조 필. 나이스, 한조 컷.
야, 자리야, 가는 거야, 잘해. 한조 해줘야 돼, 한조 해줘야 돼, 한조 해줘야 돼.
안 땄어요.
안 돼요, 어, 어?
라인 밀어줄게, 라인 밀어줄게. 야타 닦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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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자라필, 자라필. 라인 필이야, 라인 필.
아.
닦고. 오케이.
아, 로드호그인가?
오, 멋있어.
얘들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천히 릴렉스 해봐. 팔로우 감사합니다.
오, 겁나 멋있어.
천천히 해봐.
장난이, 장난이.
아, 뺄쌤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방송 다 끝내셨나요?
야, 잘하시면서.
화이팅. 아, 그래, 실수했다. 오케이.
간다.
네, 한조 내가 정면하고 끌어줄게.
예.
라인 공각, 라인 공각, 라인 공각.
예.
오케이, 아나님.
예.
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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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나이스.
자리 건드리지 마요.
힐.
아, 나 궁 쳤는데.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힐. 힐.
아나님, 한조 힐! 아, 오졌다, 이거.
야, 뒤에 정크.
까비. 후. 이, 집중, 집중, 집중.
막턴이에요.
우리 아타 초월도 있고 뽕도 있어.
아.
자리야끌, 뽕하지 마!
나이스.
라인 공 살았어, 라인 공 살았어. 천천히, 천천히.
라인 궁 썼어요?
라인 땄어, 라인 땄어. 라인 공 아까 썼어요, 아까.
형 컷이야. 변수 없어.
잠깐, 화물 홀딩 해봐, 화물, 화물 홀딩 해봐. 기다려봐요. 이거 화물 홀딩이에요.
그, 한조 하나?
변수를 만들어줘.
내가, 내가, 내가?
에, 둘, 호구님, 어, 나이스!
변수, 변수 만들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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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어.
진짜 만들었네?
나이스. 개빡고수.
아나 다운. 오케이, 살았다.
잡았어, 잡았어?
갑자기 걸려 깨웠어, 나. 이거.
한조 다운.
잡아.
Good shot, nice! 이거 뭐야, 정크랫 뭐야 이거.
와, 이거.
오케이, 고생했어요.
수고했어요.
아.